네, 그럼 이번엔 타로 카드, 어떻게, 왜 타로 카드를 배워야 되냐, 그리고 어떻게 배워야 되냐, 그리고 루틴에 대해서 설명을 계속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 어떻게 전에 여러분이 누구에 대해서 이 타로 카드를 봐줄 건지 명확하게 해야 돼요. 혹시 지인분들한테 타로 카드 봤을 때 어떤 느낌이 어땠나요? 지인분들한테 봐주려고 했을 때.
그냥 평소에 알던 사람들이니까 친근하고 편안하게 제가 얘기해주면은 약간 친하기도 하니까 약간 의심도 하고 서로 말도 주고받고 하면서 완전하게 이렇게 내담자랑 저랑 세팅이 안 되고 약간 의심도 하고 막 친근하니까 예, 장난식으로 했습니다.
장난치죠. 네. 이게 뭐 장난 아니냐라는 식으로 하고.
예.
절대 그래서 지인들한테는 봐주는 게 아니에요. 초보자일 때는. 네. 그리고 어떤 자기도 지인이 딱 치고 들어왔을 때 내가 외운 거랑 지인이 좀 다르게 얘기해요. 그러면은 딱 막혀버려요. 그래서 지인들한테는 처음에 봐주는 게 아니에요. 타로를 본 목적이, 그때 배웠던 목적이 어떤, 예를 들면은 이성에 대한 어떤 그 성향에 대해서 알고 싶었으면은 아예 모르는 이성한테 가서 봐주는 게 맞아요. 그러니까 지금도 지금 사업을 하시고 있잖아요. 그래서 지금 사업을 하는데 과연 내 고객들은 어떤 생각을 할까? 그러기 위해서 타로를 배우는 거거든요. 그럼 그 고객 같은 사람들한테 가서 봐야죠. 예. 그냥 내가 타로를 다 배웠다고 지인들한테 가서 연습하는 게 아니고 그 예상 고객한테 가서 물어보는 거예요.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나를 찾아오는 고객한테 먼저 이 타로를 봐주는 거죠. 그래서 그 내담자하고 나와의 관계를 나는 타로를 봐는 리더, 그리고 이 사람 내담자의 역할로 세팅을 해놓는 거고, 또는 길을 가다가 또는 우연히 마주친 사람, 내 예상 고객일 것 같은 사람한테 가서 타로를 봐드리는 거예요. 지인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지금 사업을 해봐서 알겠지만 사업가들은 하루 종일 사업 생각밖에 안 해요. 눈에 길 가다 보인 사람이, 아, 저 사람 내 상품을 살 사람인가? 내가 저 사람한테 마케팅 어떡하지? 이 생각밖에 안 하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지금 직장을 다니고 있다면은 아마 이해를 못 하실 거예요. 근데 사업을 만약에 하고 계시다면은 이해하실 거예요. 예. 하루 종일 사업가들은 사실 사업 생각밖에 못 해요. 근데 그게 재밌어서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걸 할 때 스트리트 타로를 하더라도 그냥 아무한테나 가서 말 거는 게 아니고, 아, 저 사람 나한테 왠지 이상 고객 될 것 같은데. 그리고 중요한 거는 남자는 여자한테 가야 돼요. 여자는 아무한테나 가도 돼요. 네. 남자가 남자한테 가잖아요. 그러면은 굉장히 분위기가 안 좋아져요. 네, 저도 경험을 해봤는데 진짜 미친놈 취급당하고 약간 게이 취급당하니까 남자분들은 만약에 남자 고객이 타겟이더라도 자기 사업이 여자들한테 가서 또는 여자친구하고 있는 남자한테 가서 진행을 하면 굉장히 잘 받아줘요. 남자들의 특징이 여자친구가 옆에 있잖아요. 굉장히 착해져요. 근데 남자끼리 있잖아요. 서로 험악해져요. 그래서 그 타겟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 스트리트 타로를 할 때 중요한 거는, 여러분 타로 보러 가실 때 어디 가서 봐요?
주로 막 이렇게 포장마차 같이 이렇게 쌓여 있고 막 5천 원, 1만 원 써 있는데 그런 곳에 가서 네.
그쵸. 시간이 있을 때가 봐요? 아니면 시간이 없을 때 봐요?
시간이 있을 때.
그쵸.
네.
그걸 보러 가기도 하고 지나가다가 뭐 영화 시간이 한 2시간 남았어요.
네.
그때 가서 보죠.
네.
제가 처음에 실수한 게 뭐였냐면은 지하철역에 가서 스트리트 타로를 봐준다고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지하철 타고 당장 가거나 아니면 잠깐 누구 기다리는데 와서 봐준다고 하고, 지하철은 시끄럽죠.
네.
그러니까 집중이 안 돼요. 그래서 아 이게 그러니까 뭐 헌팅하고는 조금 다른, 오랫동안 한 10분에서 15분 해야 되니까 어려워요.
음.
그러니까 집중이 안 됩니다. 그리고 주변에 보는 사람이 굉장히 많죠. 지나가다가 이상하게 봐요. 그래서 아 이게 장소도 정말 중요하구나. 그래서 지하철 말고 집중할 수 있는 공간. 그러니까 이런 거를 본인이 찾아야 돼요. 제가 찾은 공간은 영화관이에요. 여러분 집 근처에 영화가 많을 거예요. 영화 가면은 영화 기다리는 사람들이 꼭 있어요. 근데 그 사람들이 뭐 10분이 걸릴 수도 있고 15분이 걸릴 수도 있어요. 근데 보통 10분 전에 다 와서 기다려요. 근데 와서 할 얘기가 별로 없어요. 뭐 영화 재밌을까? 뭐 연인끼리 오면 할 얘기가 많겠지만, 근데 연인들도 심심해. 그때 가서 연인들한테 가서 해주는 거죠. 아, 서로 요즘 궁합 잘 맞으시나요? 뭐 어떤 이야기 잘 통하시나요? 하면서 타로를 봐드리는 겁니다. 네, 여기까지 누구에 대한 이야기인데 혹시 질문 있으시나요?
루틴이 궁금합니다.
네. 네, 루틴까지는 좀 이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